중국어 해커스 HSK도 해커스 고득점 메이커스 합격을 받아버렸어.
반갑습니다. 해커스 시험 중국어 전문가 중잘남 김동환입니다. 총평 강의 시작하기 전에요. 화면에 링크 따라 들어가시면 추가 문제 또 받아볼 수 있으니까 추가 문제 자료 또 받고 다시 화면으로 오셔가지고 저랑 만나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시험 보시느라 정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날씨가 지난주까지만 해도 반팔을 입어도 될 정도의 날씨였는데 오늘은 도대체 긴팔을 입어야 되나 아니면 코트를 입어야 되나 아니면 정말 롱패딩을 꺼내서 입어야 되나 싶을 정도로 추운 날씨였습니다. 추운 날씨 속에서 우리 고사장 가서 시험 보고 오신 분들 정말 고생 많이 하셨고 이 영상을 보면서 좀 마음이 따뜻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부터 우리 듣기, 독해, 쓰기 영역별로 한번 시험 문제 어떤 것들이 나왔는지 유사 문제, 유사 문장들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바로 저랑 같이 듣기 들어가기 앞서서 오늘 시험의 전체적인 총평 그리고 난도부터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듣기는 여러분들요, 선택지가 좀 긴 선택지들이 많았습니다. 듣기 선택지가 길다라는 건 듣기에서도 독해력을 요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사실 이 영역별 총평은 매월 동일하게 여러분께 전달을 드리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독해는 항상 어휘가 문제죠. 오늘 시험에 등장한 뭐 수은 이런 화학 용어 같은 경우는 사실 HSK 5급, 6급 어휘도 아닙니다. 그런 용어에 여러분들이 당황하지 않고 문제 풀 수 있어야 되는 그런 문제가 좀 출제가 됐어요. 상대적으로 쓰기는 쉽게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 시험 1번부터 시작해서 우리 8번까지 어순배열하는 문제 중에서 특수한 어법을 알고 푸는 문제는 출제가 되지 않았고, 쓰기의 경우도 제시어, 原则, 원칙이란 단어를 빼면 그래도 쉽게 쓰기를 풀어나갈 수 있는 문제였어요. 그림 100번 문제 같은 경우는 우리 스키장의 그림이 나왔는데 그거는 중잘남 수업을 들었다면 그대로 제 부교재에 있는 템플릿을 그대로 활용해서 쓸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영역별로 꼼꼼하게 여러분께 다시 한번 좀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듣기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듣기는 긴 선택지의 의미를 파악해야 풀 수 있는 문제가 많았어요. 일단 선택지가 길게 출제가 됐습니다. 제가 오늘 시험 보러 가서 이제 시험 문제를 살펴보니까 1번부터 30번까지, 그러니까 대화형이죠. 대화형 문제 중에 이 짧은 선택지로 구성된 건 8문제밖에 없더라고요. 나머지 문제들은 전부 다 선택지가 동사가 들어가 있는 긴 선택지 문제들이 많았습니다. 두 번째로 지문의 소리를 정확하게 파악해야 풀 수 있는 문제가 역시 많았고, 이 소리를 정확하게 파악해야 해야 된다라는 것은 중잘남이 매번 소리학습법에서 강조를 하고 있죠. 세 번째로 정답을 들려주는 문제는 오늘 시험에도 역시 있었습니다.
이어서 31번부터 45번을 보면 설명문 지문 증가, 오늘 설명문 지문이 증가됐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15문제 중에 정답을 들려주는 문제가 많았어요. 그래서 공부할 때 텍스트만 공부하면 안 되고 반드시 사운드까지 같이 공부해야 된다라고 제가 인터넷 강의에서도 그리고 현장 강의에서도 계속 강조하고 있습니다. 중국어는 텍스트뿐만 아니라 사운드까지 같이 공부를 해 주셔야 됩니다. 즉 소리를 공부하고 소리를 학습하고 소리를 익혀야지만 실제 시험에서 이렇게 소리를 들려주는 문제를 정답으로 체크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앞부분부터 시작해서 어떤 어휘들이 출제가 되는지 살펴보기 전에 혹시 지금 영상에서 저를 처음 만난 분들, 정말 시험 보고 나서 당황한 나머지 이 영상을 클릭하신 분들, 합격생들이 많이 좋아하는 학습법이 바로 중잘남의 소리학습법입니다. 소리학습법은 소리를 학습하는 방법이죠. 왜 우리가 도대체 중국어를 공부하면서 소리를 학습해야 될까요? 출제자가 우리한테 소리로 문제를 출제합니다. 시험 문제에 들리는 소리는 크게 세 가지 소리가 출제가 돼요. 첫 번째 무슨 소리? 일치하는 소리입니다. 일치하는 소리는 그대로 정답이 들리는 경우예요. 두 번째 무슨 소리? 유사한 소리. 지금 여기와 여기가 각각 들려주고 정답으로 체크했었어야 되는 문장과 선택지인데 유사한 소리죠. 유사한 소리 체크할 수 있었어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 다른 소리, 얘는 해석할 수 있어야 돼요. 위에 있는 문장을 듣고 이거의 의미를 파악해서 이 정답으로 체크해야 되는 그런 문제가 오늘 시험에도 출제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 아마 오늘 시험 보고 이 영상을 클릭하신 분들은 아, 내가 좀 이 영상을 보고 중잘남 영상을 보고 좀 채점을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유사 정답 한번 제가 가져가 봤습니다. 듣기 1, 2부에 나왔던 유사 정답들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죠. 健身不能着急. 그쵸? 신체 단련하는 건 뭐 할 수 없다? 급할 수 없다라는 거죠. 多媒体技术. 자, 그대로 들렸던 선택지입니다. 그리고요, 必须 반드시 按时 시간에 맞춰서 원고를 내야 된다라는 것도 들렸고요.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살펴보면 换机活动 얘는 들리지 않았어요. 뭐 휴대폰을 바꾼다, 옛 휴대폰 이런 단어가 들려서 换机 저기서 두 번째 글자 机는 手机의 机죠. 자, 이게 들렸어요. 그리고 이걸 체크할 수 있었어야 되는데 좀 요건 난도 있었던 선택지였죠. 表示赞成秘书 잘 나오는 직업이죠. 养狗很麻烦 나와 있죠. 강아지, 애완동물 키우는 것은 뭐하다? 아주 번거롭다라는 거고, 이 애완동물 키우는 거는 우리 지난달 시험 강아지 털 미용해주는 그림이 또 그림으로 출제가 됐잖아요. 이 강아지 키우는 거는 정말 시험에 잘 나옵니다. 체크해 줄 수 있어야 되고, 그 다음 세 번째 문장을 보면 数据 데이터는 뭐 해야 된다? 정확해야 한다라는 표현이고요. 요거 좀 어려운 선택지였습니다. 여기서 社保는 社会保险, 이 사회보험의 줄임말입니다. 그걸 내가 몰랐다면 체크할 수 없었던 그런 선택지였고, 勤奋 요건 정말 잘 나오는 형용사죠. 이렇게 출제가 됐습니다. 듣기 이 부분 단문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단문, 그쵸? 제가 장문이라고 써놨어요. 그건 여러분 입장에서 그래도 긴 지문이다라고 장문이라고 써놨지만 사실 실제 시험에서 이게 단문으로 출제가 되죠. 그쵸? 그렇게 긴 지문은 아닙니다. 우리 독해 3부분 정도 돼야 긴 지문이고 그래도 꽤 짧은 지문을 듣고 문제 푸는 건데 안 들리니까 그쵸? 어렵다라고 느꼈었을 수 있어요. 자, 한번 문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남쪽 지방과 북쪽 지방 음식물 맛의 차이를, 음식 맛의 차이를 언급을 하면서 어떤 게 들렸죠? 우리 端午节 단오절에 먹는, 그 다음 우리 추석 때 먹는 그런 粽子 같은 거를 비교해 주면서 우리 북쪽은, 그 다음 남쪽은 단 걸 좋아한다, 그 다음 시큼한 걸 좋아한다, 이런 식으로 해서 언급을 했죠. 그렇지만 내용을 못 알아들었어도 요거 그대로 들렸고요. 요 글자 정도만 좀 안 들렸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네가 선택지를 해석하고 아, 듣고 정답을 체크했었어야 되는 그런 선택지였어요. 그래도 위에 거는 들렸다. 그렇죠? 두 번째 지문 살펴보겠습니다. 어떤 심리적인 암시의 영향에 해당하는 지문이었죠. 달리기 하는 지문이었어요. 그렇죠? 근데 그 사람은 계속 뭐 했죠? 아, 자주 不及格 했습니다. 그렇죠? 成就感을 느꼈는데 어떻게 느끼게 되냐면 한 번은 시합에 나갔는데 나이 많은 어른, 나이 많으신 분이 나와가지고 운동하는 걸 보면서 거기에 어떤 긍정적인 영향을 받았다. 그래서 여기 있죠. 고령의 参赛者는 参加比赛者는 사람의 의미죠. 그래서 参赛者 이런 사람이 듣기 지문에 등장을 했죠. 그 다음 세 번째 지문 보면 감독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그렇죠? 들려줬던 것 중에 이 감독은 어떤 소설을 원작으로 해서 이 영화를 만드는데 그 소설을 원작으로 하려면 소설을 여러 번 읽고 소설을 바탕으로 해서 영화를 만들었어야 되는데 이 감독은 소설을 한 번만 읽었죠. 왜요? 너무너무 그 소설의 영향을 많이 받으면 뭔가 새로운 걸 만들 때 제한을 받을 수 있다라고 본인이 판단을 했다. 에 해당하는 지문이었습니다. 그래서 怕受到限制, 그쵸? 受到限制 하는 게 무서웠죠. 자, 보겠습니다. 두 번째 문장 보면 复制小说的电影不一定都好看 요것도 지문에서 들렸습니다. 듣기 부분 이렇게 여러분께 제가 정리를 해드리고요. 바로 저랑 같이 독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험 독해 어렵게 출제가 됐습니다. 제가 매달 여러분께 총평을 찍을 때 독해가 어려웠다라고 말하지 않아요. 근데 오늘 시험은 좀 어렵게 출제가 됐었어요. 왜냐하면 일단은 문제 자체 구조는 간단하다고 느꼈을 수 있으나 이 선택지 그리고 지문에 해당하는 어휘가 좀 어려웠어요. 첫 번째 为什么工作 왜 일을 해야 되냐 그 지문 말고는 좀 어휘가 좀 어려웠죠. 자, 일단은 우리 독해도 전체적인 총평 좀 자세하게 여러분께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살펴보면 첫 번째 46번부터 60번 문제는 지문 밖에서 정답의 근거를 찾는 문제도 있었어요. 선생님, 독해를 하는 건데 지문 밖에서 정답의 근거를 찾는 게 뭐죠? 예를 들어서 형용사, 부사 이런 것들은 문장을 지문을 해석하면서 자연스럽게 정답을 찾아주면 돼요. 그런데 양사라든가 개사 아니면 전치사, 그렇죠? 개사, 그리고 접속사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 머릿속에서 정답의 근거가 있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문 밖에서 정답의 근거를 찾는 거는 미리 공부를 많이 해가서 그 지문의 앞뒤 문장만 보고 정답을 바로 찾아야 되는 문제를 말합니다. 그리고 당연히 지문을 해석해야지만 정답을 찾는 문제도 출제가 됐죠. 이런 건 대표적으로 세 문제가 나오죠. 어떤 거? 문장을 넣는 문제는 당연히 지문을 여러분들이 해석해서 맞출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이렇게 독해 1부분 좀 정리해 보고요. 독해 2부분 살펴보면 역시 독해 2부분은 지문 내에서 정답의 근거를 찾는 문제가 많아요. 그렇지만 왜 어렵죠? 일단은 5급 외의 어휘 그리고 6급 어휘가 좀 많이 보이기 때문에 어렵습니다. 자, 독해 3부분 살펴보겠습니다. 지문 내에서. 그러니까 여러분들 독해 2부분과 독해 3부분은 다 이 지문 내에서 여러분들이 열심히 해석을 할 수 있다면 독해 리딩 스킬, 독해 스킬 가지고 해석을 할 수 있다면 풀 수 있는 문제들이 많다라는 거예요. 독해 3부분 이렇게 정리해 드리고 이어 저랑 같이 한번 부분별로 좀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독해 1부분은 독해 1부분 4가지 지문이 출제가 됐어요. 맞죠? 자, 유사 정답들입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오늘 시험 보셨다 하시면 오늘 시험 본 사람이다 라고 하면 반드시 여기 있는 어휘를 정답으로 체크했었어야 돼요. 살펴보겠습니다. 我们为什么工作? 우리는 왜 일을 하냐? 그 일을 하는 게 바로 뭐예요? 수단 도구죠. 어떤 거? 가족을 부양하는, 그쵸? 가족을 부양하는 수단 도구다. 그 다음 随时 언제든지 뭐 할 수 있어요? 换工作 할 수 있다. 직장을 바꾸는 거에 대한 얘기는 결국은 이제 享受 내가 직접 즐길 수 있는 그런 일을 해라 라는 걸로 이제 지문이 전개가 되면서 요 두 선택지를 체크할 수 있었어야 됩니다. 뭔가 이렇게 즐기는 일, 그쵸? 하고 싶은 일을 하려고 노력하셔야 되고, 아마 여러분들이 그래도 지금 이 영상을 클릭하신 분들은 나는 그래도 중국어로 난 좀 어떤 티를 낼 거야, 회사 가서도 모아서 티를 낼 거야 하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쵸? 중국어 5급 취득하셔가지고 꼭 원하는 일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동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보겠습니다. 요거 이제 수은에 대한 거였죠. 수은을 어떻게도 불러요? 자, 요렇게도 말한다 라고 이제 출제가 됐었죠. 그래서 称为 요거 정답 체크했었어야 됩니다. 처리하다 水银也可以用来做药品 이렇게 이제 선택지 문장 삽입 문제로 출제가 됐고요. 곧 바로에 해당하는 5급 단어 쉽게 정답으로 체크할 수 있었습니다. 세 번째 지문 살펴보면 이제 공예품에 대해서, 그렇죠? 추석 관련된 공예품에 대한 게 출제가 됐습니다. 摆, 자, 요 글자와 그 다음 여기에는 요 글자는 사실은 바로 정답을 체크할 수 있는 그런 선택지였어요. 그렇지만 이 문장을 넣는 얘는 좀 여러분 뭐 할 수 있었어야 돼요? 해석해서 맞출 수 있었어야 되지만 여기에 뭐가 이렇게 들어가 있었어요? 우리한테 접속사, 연결어가 들어가 있었기 때문에 뒷문장과 해당하는 의미를 파악했다면 그래도 쉽게 넣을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세탁기에 대한 것도 출제가 됐죠.
세탁기를 결국 옷을 세탁하기 위해서 세탁기를 사용하지만 옷에 먼지가 있는 걸 세탁하는 거잖아요. 그 먼지는 당연히 세탁기에 쌓이겠죠. 그래서 灰尘, 자, 요 글자가 이제 정답으로 나왔고요. 자, 그 다음 만약에 세탁기의 내부 구조가 뭐하기 때문에 复杂, 복잡하기 때문에 스스로 그 먼지를 제거할 수 없으면 전문 어떤 사람을 불러가지고 뭐 해야 된다? 그걸 해결해야 된다. 해당하는 지문이었습니다. 독해 1부분 이렇게 저랑 같이 정리해 드리고요. 여러분들 독해 2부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제가 파란 색깔로 표시해 드린 게 오늘 시험에 나왔던 유사 정답 문장들입니다. 그리고 위에 하얀 색깔로 표시되어 있는 게 지문을 제가 좀 기억에 의해서 한 문장으로 요약했거나 아니면 정답 근거가 되는 표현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보겠습니다. 沟通应当응당具有 갖춰야 된다. 어떤 것을 针对性 나와 있죠. 针对性 직접 그 사람한테 맞춰가지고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 살펴보겠습니다. 심리상담은 이다라는 거죠. 뭐예요? 저 끝에는 자기 완성이래요. 누구에 대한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을 도와주는 자기 완성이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지문 살펴보면 커피숍 점장이 누구한테 관심을 가졌어요? 장애를 가진 사람한테 관심을 갖는다 해당하는 지문이었어요. 두 지문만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면 消费观念 그쵸? 사람 이름이고 소비관념이 뭐였다? 바뀌었다. 이거 체크할 수 있었어야 되고, 자, 그 다음에 점주는 누구와 여러분들요? 물건을 사는 사람과 뭐한다? 면담할 수 있다. 뭐 이런 거 체크할 수 있어야 됐습니다. 자, 독해 2부분 여기서 이렇게 마무리 드리고요. 바로 독해 3부분 두 지문만 살펴보겠습니다. 독해 3부분의 한 지문은 식당이 뭔가 이제 개혁을 했죠. 어떤 걸 개혁했죠? 보니까 휴대폰으로 지불할 수 있는 거를 허락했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智慧, 지혜 식당의 어떤 장점. 요건 이제 바뀐 후의 식당을 표현하는 글자였죠. 그 다음 응용 범위가 점점 좀 뭐했다? 广了, 넓어졌다. 요거 체크할 수 있었어야 됩니다. 그 다음 이제 언배가 출제가 됐어요. 언배. 겨울에는 아무래도 이제 과일이 좀 부족하죠. 내부 구조가 달랐고, 그래서 이제 그 언배를 해동한 후에는 어떻게 배즙으로 마시는 거죠. 소화를 촉진시킨다. 이런 것도 정답으로 체크할 수 있는 그런 선택지였습니다. 독해 1, 2, 3 부분 살펴봤고 저랑 같이 바로 쓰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쓰기 총평 살펴볼 텐데 쓰기는 뭐 9월과 비슷한 난도로 출제가 됐어요. 이게 비슷하다라는 건 뭐냐면 이렇게 기본 구문을 묻는 문제가 많이 출제가 됩니다. 올해 HSK 5급 쓰기의 특징이라고 하면 바자 빼자 비교문, 연동문, 경음문, 강조구문 이런 특수한 구문을 알고 푸는 문제보다는 기본적인 어휘의 용법, 주어, 술어, 목적어 그리고 꾸며주는 거에 대한 위치를 잘 파악할 수 있는지를 맞추는 그런 문제가 많이 출제되고 있기 때문에 사실 어법이 좀 약해도 어휘를 강하게 여러분들께서 공부해 갔다면 맞출 수 있는 그런 문제가 많았어요. 99번, 100번은 평이하게 출제가 됐습니다. 어렵지 않았고 99번은 연관성이 높았어요.
강의 초반에 중잘남이 강조했지만 原则, 이 원칙, 그거 빼고는 연관성이 조금 있었어요. 그리고 100번 그림이 역시 기출문제, 우리 스키장 역시 나왔던 그림이고 사실 스키장보다 스케이트장에 나온 적이 있었거든요. 滑冰, 滑雪 그거 체크할 수 있었어야 됩니다. 도대체 스키, 스케이트가 왜 시험에 나오냐? 滑, 그 미끄러지다 라는 글자, 그 동사가 바로 5급 동사이기 때문에 우리 滑冰, 스케이트, 滑雪 역시 시험 문제 자주 출제가 됩니다. 물론 현장 강의, 인강에서 중잘남이 다 강조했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저랑 같이 쓰기, 오늘 시험 문제 어떤 문장에 나왔는지 살펴보기 전에 중잘남이 이건 인터넷 강의에서도 현장 강의에서도 매번 강조합니다. 쓰기 일부분을 잘하기 위해서는 이 나무, 그러니까 오늘 받자면 공부하고 그 다음 내일 빼이자면 공부하고 이 지엽적인 어법을 공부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전체 숲을 보는 훈련, 이 통합사고 훈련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통합사고는 문제를 풀 때 여러 가지 사고를 같이 하면서 문제, 출제자가 원하는 사고를 해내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선 반드시 이렇게 세 가지 순서대로 문제를 푸셔야 돼요. 모든 자격증 시험 문제풀이의 첫 번째 순서는 시간 단축입니다. 시간과의 싸움이기 때문에 시간 단축을 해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뭘 살펴본다? 구조 파악, 그 다음 세 번째로 의미를 파악해 주셔야 됩니다. 제일 위험한 게 뭐냐? 단어를 딱 보고 한국어로 해석한 다음에 한국식으로 문장을 나열하는 게 가장 위험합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시간 단축에서는 어떤 걸 여러분들께서 해주셔야 될까요? 바로 이것들을 해주셔야 됩니다. 더자, 양사, 개사, 명사 다음에 명사를 묶어줘야 돼요. 그러니까 어휘를 묶는다라는 거죠. 4개에서 6개로 제시해주고 어휘를 묶는 문제가 출제가 되기 때문에 6개를 5개로, 5개를 4개로 먼저 어휘를 묶어줘야 돼요. 그렇죠? 그리고 자주 함께 쓰는 호응어에도 암기해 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어떻게 암기해요, 여러분들요? 당연히 독해를 하면서 자연스럽게 암기가 되겠죠. 구조 파악하는 거는 얘가 기본 구문인지 특수 구문인지 아니면 고정 구문인지를 파악하는 게 중요합니다. 기본 구문은 어휘 지식을 필요로 하고요. 오늘 시험에 이렇게 각종 구, 그리고 문장 맨 앞에서 문장 전체를 꾸며주는 특별한 동사 같은 게 오늘 출제가 됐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해주셔야 되는 게 해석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럼 오늘 시험에 나왔던 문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을 좀 보면 요거 난도가 높았죠. 자, 일단 이 영상을 딱 보고 뭘 찾을 수 있었어야 돼요? 술어. 술어가 뭐죠? 보니까 이다, 무조건 얘가 술어가 아니라요. 실자, 더자 이런 건 뭐다? 강조 구문입니다. 여기서 요는 여러 가지로 해석이 되겠지만 뒤에 이렇게 사람이 나오면 은는이가 붙여서 주체 강조예요. 그러니까 여러 개의 어떤 대학의 교수들이 공통으로 뭐 한 거죠? 썼다라는 거예요. 이 책은.
우리 이렇게 대학 때 공부할 때 책 보면 저자가 한 명이 아니라 여러 명인 경우 있죠. 여러 명의 대학 교수가 함께 썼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술어보다 编写 얘가 술어가 되는 거. 이 문장 나열할 때 좀 어려움이 있었을 거예요. 무조건 是를 갖다가 여러분들이 술어로 봤다면 이 문제 나열이 좀 어려웠을 거예요. 이거 하나 특수 구문이죠. 바로 강조 구문입니다. 두 번째 문장 살펴보겠습니다. 두 번째 문장이 어려웠던 것은 恭喜. 제가 이제 문장 맨 앞에 나오는 동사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축하한다라는 거에 대한 뭐가 되는 거다? 목적어가 됩니다. 정식적으로 뭐에 들어온 거죠? 아, 进一步工作가 된 걸 뭐한다? 축하한다라는 거예요. 세 번째 문장 살펴보겠습니다. 海鲜大餐. 여러분 요건 제가 좀 단어를 바꿨습니다. 시험 문제에는 刺激性食物, 자극적인 음식이 출제가 됐죠. 자극적인 음식은 뭐 할 수 있다? 导致 아주 잘 나오는 동사입니다. 앞에 원인, 뒤에 뭐가 나와야 항상 나쁜 결과, 좋지 않은 결과, 皮肤过敏, 过敏 과민하다 아니라 알레르기 반응을 보이다. 그래서 이렇게 海鲜大餐 해산물 요리는 뭐 할 수 있다? 아마도 초래할 수 있다. 피부 알레르기를. 시험 문제 나왔던 거는 자극적인 음식은 초래할 수 있다. 어떤 것을? 피부 알레르기를 이렇게 체크해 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 네 번째 살펴보겠습니다. 姑姑 고모죠. 고모의 몸매는 줄곧 유지한다. 어느 정도로 유지하는 거죠? 그렇죠. 苗条 날씬하게 유지한다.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 2번 같은 경우는 이 恭喜라는 동사의 쓰임을 묻는 문제였고요. 3번 같은 경우는 导致라는 동사의 쓰임을 묻는 문제였고요. 그 다음 4번 같은 경우도 보어, 이제 정도를 나타내는 보어의 쓰임을 알 수 있는지 묻는 다 기본적인 구문을 묻는 문제였습니다. 1번 문장 제외하고요. 자, 그 다음 이어서 또 다섯 번째 문장을 살펴보겠습니다. 다섯 번째 문장부터는 좀 평이하게 출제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这是我和姥姥唯一的合影 나와 있죠. 여기 실제 시험 문제 뭐 사진 같은 걸로 바꿔서 출제할 수 있었습니다. 6번 보면 对什么什么产生了 태극권에 대해서 뭐가 생겼어요? 깊고 두터운 흥미가 뭐했다? 생겼다라고 체크해 주시면 되고, 뭐 여기는 다른 걸로도 바꿔낼 수 있겠죠. 그렇죠? 다른 걸로도 체크해 줄 수 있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7번 문장 보겠습니다. 鼠标 마우스죠. 시험 문제 여기 키보드가 나왔나요? 뭘 가지고 있다? 방수 기능. 자, 8번 마지막 문장 보겠습니다. 在 어디까지 묶어야 돼요? 좀까지 묶어야죠. 그는 어디? 그렇죠. 바둑 장기 시합에서 얻었다. 뭘 얻었다? 第一名.第一名은 冠军. 요걸로 시험에 참 잘 나옵니다. 1등을 얻다. 冠军 또는 第一名 이거 체크해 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8문장 좀 살펴봤고요. 99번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99번 이런 게 출제가 됐어요. 烦恼 걱정, 그 다음 交流 교류하다, 原则 이 단어가 좀 이제 어려웠죠. 어떻게 써야 되는지. 彼此成长 자, 이런 글자들이 출제가 됐습니다. 예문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오늘 나하고 내 친구를 함께 밥 먹었어요. 또 친구는 마셨어요. 술을. 그리고 뭐 했어요? 也和我 나한테 말했습니다. 그의 어떤 거? 걱정을 말했대요. 최근에 因为 뭐뭐 때문에 违反了公司的原则 그쵸? 违反 위반한 거죠. 뭘 위반하다? 원칙을. 违反原则 원칙을 위반했기 때문에 사장님한테 뭐 했다? 잘렸다라는 거예요. 게다가 이 회사는 그가 뭐 했어요? 오래, 아주 오래 일한 곳이에요. 그래서 마음이 좋지 않다라는 걸 다 말한 거예요. 虽然我不能 뭐 할 수 없어요? 帮 그에게 어떠한 도움을 줄 수는 없지만 그러나 이렇게 서로 뭐 하는 거죠? 교류하고 소통하는 거. 그리고 그렇게 하면 뭐 할 수 있다? 그를 도와서 스트레스를 완화시킬 수 있는 거죠. 그리고 함께 성장할 수 있다. 이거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지금 여러분 동그라미 쳐드린 게 이제 오늘 시험에 바로 뭐다? 제시어로 나왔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烦恼, 그 다음 原则,彼此,交流,成长. 자, 이런 어휘들이 오늘 시험에 출제가 됐습니다. 마지막 100번. 자, 100번 그림은 스키장, 그 다음 넘어진 친구를 부축해주는 그림이에요. 그러니까 스키를 타다 라는 동사와 친구를 뭔가 부축하다 라는 동사를 썼으면 그걸 쓰길 바라는 문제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나하고 언니는 어디 왔어요? 그렇죠. 스키장에 와서 스키를 탔대요. G, A, U, B 한번 출제가 됐죠. A 하기도 하고 B 하기도 했다. 즐겁기도 하고 긴장되기도 했대요. 왜냐하면 첫 번째로 어디 온 거래요? 스키장에 온 거래요. 姐姐 언니는 아주 스키를 잘 탔어요. 耐心的 잘 탔고 아주 인내심을 가지고 指导我 나한테 스키를 알려줬어요. 그러나 내가 잘 익숙치 않아서 조심하지 않아서 摔倒了 넘어졌다. 그래서 여기서 문장에서는 摔倒 이런 동사들, 그 다음 滑 이런 글자들, 姐姐赶紧 서둘러 扶 자, 이런 거 썼으면 오늘 시험 문제에서는 점수를 잘 받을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나를 부축해줬어요. 격려해줬습니다. 괜찮아. 시작할 때 넘어지는 게 정상이야. 千万不要因为害怕摔倒而放弃. 제발 뭐하지 마. 두려워서 넘어지는 게 두려워서 포기하지 마라고 했어요. 포기하는 것이 바로 영원한 실패다 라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런 포기하는 것이 영원한 실패다. 그렇죠? 혹시 이 영상을 보고 저는 이 추워진 날씨 속에서 뭔가 따뜻해지라고 이렇게 총평을 찍었는데 선생님 저는 영상을 보니까 더 불안해졌어요 하시는 분들 그래도 포기하면 안 된다라고 제가 마무리를 하면서 이 총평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해커스에서 강의를 하고 있고요. 20일 만에 끝낼 수 있게 여러분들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뭐 현장 강의, 그다음 온라인 클래스, 인강에서 다 저 만날 수 있고요. 이러한 자료 가지고 제가 또 수업을 진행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전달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할까 합니다. 추웠던 오늘 시험 보신 분들 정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